마징카이저, 저와 나차인의 웅장함을 울린 거대 기체라 이말이요. 방금 그 장면 것은 배꼽 쪽이니까 제외하지. 마징 블레이드를 든 모습이 열나 포스가 넘친다 이말이요. 등의 스크랜더 윙도 더 포스가 있어져서 갖고 싶어졌다 이말이요. 내부도 저렇게 잘 되어 있는데 입이 떡 벌어질 떡자. 하지만 가질 수 없다 이말이요. 둘 데가 없다 이말이요. 둘 데는 있겠지. 돈이 부족하다 이말이요. 비싸다 이말이요. 이것이 마징 블레이드와 카이저 블레이드의 매력이라 이말이요. 이게 비싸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지. 아니, 할 말을 잃었다 이말이요. 다른 것이 있으니 진도를 늘리기 위해서 빨리 내려가는 거라 이말이요. 아따, 스크랜더 보소. 날개가 열나게 크네 이말이요. 우리나라도 마징카이저를 만들었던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지 이말이요. 가격만 괜찮으면 어떻게든 구했지. 나차인의 얘기로는 닌텐도 스위치 한 대와 소프트 하나 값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하더라 이말이요. 사십 장 가까이 가는 센티넬 라이브보째 마징카이저. 초합금 다이캐스트라 그런가? 광도 잘나지. 이건 아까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배꼽시계라고. 포스가 엄청나서 말이 안 나온다 이말이요. 이펙트 파츠도 잘 나온 데다가 몸의 라인도 잘 배겨져 나오고. 마징카이저의 꽃, 카이저 블레이드, 이런 맛에 구입하나 봅니다. 우리나라의 블리츠웨이에서 만들어진 마징카이저다 이말이요. 피와 노력으로 만들어진 마징카이저, 그리고 스크랜더, 별 다섯 개라 이말이요. 마징카이저가 마징가 제트가 게타선에 쬐인 마징가 제트란 얘기가 들린 적이 있었다 이말이요. 그건 제가 마징카이저 리뷰를 하면 자세히 알려드리겠다 이말이요. 방금 보신 건 철이의 기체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라고. 금방 반쪽 털리고 털린 비운의 마징가라 이말이요. 허무하게 털릴 거 왜 있었는가 하는 사람도 있었고, 장기간 나와 있어야 상품의 가치가 있지 않았을까, 아니면 슈로대라도 나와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도 진짜 아깝다. 마! 이걸 진짜 지르고 싶었는데 삼십 장 넘는 가격에 포기했습죠. 이 가격에 아칸 스피어 두 개 사고도 남는 돈이라 이 말이오. 저 모습을 봐. 포스가 열나게 넘쳐흐른데 어찌 마징가 제로한테 단시간에 털려서 이걸 어디다 써? 저렇게 여유롭게 앉아있는 마징카이저 하간의 웍스제인데 이십, 삼십 장 정도 하는 마징카이저라 이 말이오. 역시 마징카이저는 마징소드가 있어야 포스가 있지 이 말이오. 칼 하나라도 없었으면 그냥 밋밋하게 끝냈을까 싶기도 하지. 와, 번쩍번쩍 거리는 몸매 좀 보소. 카이저 스크랜더는 도색이 안 된 것처럼 보인 게 기분 탓인가? 웃긴 게 의자가 참으로 특이하지 이 말이오. 마징카이저는 있어도 그레이트 마징카이저 있단 소리는 금시초문인데 이건 혼의 판정이라 역시 프리미엄 얹을만도 하다 이 말이오. 캬, 몸매 보소. 잘 빠졌지 이 말이오. 안타까운 건 그 커다란 검 한 자루 그것뿐이라 이 말이오. 비록 제로에게 털렸지만 그 포스는 그만큼 인정하겠다 이 말이오. 사나이는 역시 스크랜더라지만 저래 쬐끄만 건 어쩌라고. 그 역시래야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라 이 말이오. 거꾸로 맨 날개 가방이 그 매력이지. 열 장 아래라면 이걸 사자고. 모데로이드 마징카이저 초기에 어깨 쪽인가 말이 많았대요. 재판되면서 개선되었다고 하던데 뭐 됐고 그냥 제 생각이라 이 말이요. 재판하면 부품 새로 만드니까. 이건 초판 관련 잡지샷. 언제 봐도 포스가 있다 이 말이요. 이렇게 보면 인피니티즘 같은 스타일이라. 그런데 인피니티즘 시리즈는 왜 이렇게 재판 안되고 버티는가 모르지 이 말이요. 그리고 모데로이드 마징카이저만의 매력이 있는데 그 고바리안 아머를 입은 모습의 마징카이저도 된다 이 말이요. 저렇게 카이저 블레이드를 드니까 포스가 엄청 넘쳐흐른다 이 말이요. 역시 마징카이저는 소장각인데 다 비싸서 문제라고. 역시 마신황제의 포스가 잘잘 넘치지. 슈퍼로봇 대전 알판전 때 나온 마징카이저 주제가가 제 피를 끓게 했지요. 초반에 나온 가사에 반전이 있어요. 신인가 악마인가 그것보다 더 무서운 작은 숙모. 바로 예약 구매를 했다 이 말이요.